아, 분위기 있네.
네.
근데 에어컨은 없네. 분위기 있고 에어컨 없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어떤 집 앞에 지금 와 있어요. 자, 여기가 어딘지 우리 헬리 팀장님께서 소개를 여러분께 해드리겠습니다. 짜잔.
따란.
<laughs> 자, 여기 어딘가요 지금 저희?
저희는 Goodna, Goodna, Good eye, Goodna.
Goodna?
여기 이제 Ipswich Council에 있는 suburb고요.
네.
나름 교통의 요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오는데 저는 오십 분을 예상을 하고 왔는데 삼십팔 분밖에 안 걸렸어요.
아하. 네.
City에서 불과 한 이십오 분 정도 거리?
여기는 지역 profile이 어떤가요? 제가 어, 여쭤보고 싶은 게 median price는 대, 대략 어, 어느 정도 되나요 여기는?
사십구만 오천 불?
되게 낮네요.
그렇죠. 아직까지는 집값이 많이 오르고 있는 상황에서 아직은 조금 천천히 오르고 있는 지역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네. 몇 프로 정도 된가요? 평균이 여기가?
오 퍼센트 정도 나오더라고요.
아, 오 퍼센트요?
네. 아무래도 이제 집값 median price를 생각했을 때, 예, 렌탈 가격이랑 딱 계산을 해보면 오 퍼센트 정도대가 나오는 지역.
아, 네.
발전 가능성이 아주 충분히 많죠.
충분히. 팀장님, 그러면 저 집이잖아요, 지금 요 집.
저기, 예.
요 집.
유지.
네. 방 몇 개예요?
방이 five bedrooms, two bathrooms, two garage.
욕실, 차, two garage, 오케이.
네. Land size는 어, 육백이십 square meter고요. 내부 면적은 삼백십일 square meter.
아래층에 bedroom이 있나요?
아래층에 있죠.
아, 높이가, 천장 높이가.
네. 그래서 legal height 나오는 이 점 사 미터 나오죠.
아하, legal height가 맞아요?
네.
이제, 네, dual living의 어, 차, 그 가능성을 봐야 되겠네요.
에이전트랑 확인을 했습니다. <laughs> 그쵸.
그렇죠.
네.
되게 오래된 집을 예상하고 왔어요. 왜냐면은 한 팔십 년대 초반, 초중반 이때 지어진 거라고 해서.
네네. 네네.
근데 되게 멀쩡해 보이거든요. 저기 학교가 있어요. 저 코치가 있고 학교 버스도 이렇게 세워지는 데 있고.
음. Westside Christian College라고 걸어서 지금 바로 오 분도 안 되는 거리에 위치해져 있고, 네.
네. 아, 크리스천 칼리지면은 사립학교네요.
그렇죠.
그래요. 그럼 에이전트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한번 집을 샅샅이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 지금 안에 지금 들어왔고요.
네네.
들어오면 이런 식으로 아치형으로 입구가 벽돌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치형으로, 네. 네. 네.
타일은 예쁜 타일이에요.
그러니까요.
신식으로 이렇게 돼 있고 도로가 있고 경사가 이쪽으로 지어 있기 때문에.
음. 살짝? 네.
하지만 중요한 건 여기가 water가 catchment가 되는지, 멈추는 데 있잖아요.
네네. 네.
이렇게 또랑처럼 그런 지형인지가 중요한데 그렇진 않아요.
네네.
왜냐면 이 뒤쪽으로 더 지형이 계속 낮아지고 여긴 조금 높은 편이기 때문에 그래서 물이 고이거나 그런 위치는 아닙니다.
맞아요. 네. 네네.
한번 안에 들어가 볼까요?
네. 들어가 볼게요.
Security screen을 지나서 여러분들 이렇게 대충 느낌 보면은 예, 연- 연식이 그래도 느껴지지만 깔끔하게 해놨어요.
그렇죠. 네.
여기 주인이 제가 듣기로는 handyman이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예.
네.
입구에 이렇게 조명 있고요. 네, 벽 색깔은 하얀색입니다. 아래는 light한 gray 색깔의 널찍한 타일 바닥이고요.
음흠.
이쪽으로 가면 이 층으로 올라가는 복도고요. 바로 이쪽에 어, 생활 공간이 있네요. 네, 여기가 이제 거, 거실인 거죠? 주방 거실.
네네.
네네.
Legal height 나오고요.
네, legal height 나오네요. 자, 손!
네. 점프!
<laughs> 안 닿아요. Legal height 맞습니다. This is definitely a legal height.
<laughs> 또 팀장님이 냄새를 맡아보시면.
네, 제 코를, 어, 뭐 그렇게 좋아하는 냄새는 아닌데, 어, 막, 예, 곰팡이 냄새는 아닙니다.
아, 여기 약품들이 모여져 있어가지고.
예.
네, 그죠.
이런 데 좀 꼼꼼하게 봐야 돼, 이런데. 근데 갭 같은 거를 한번 좀 잘 봐주세요.
음.
봐주시고, 누수가 있는지 없는지도 봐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게 이, 우리가 high set 구조다 보니까 ceiling부터 라인을 좀 봐야 돼요. 스트레이트 한지를 좀 잘 봐야 돼요. 카메라에는 잘 안 잡힐 거고요. 제가 눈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내려앉은 게 있는지를 봐야 되는 거예요. 반듯하죠?
네.
어때요?
반듯해 보이는데요? 네.
반듯해 보이죠?
네.
누수 있는지도 천장에 흔적이 남거든요.
음.
누수가 있는 경우에는. 이게 페인트가 칠한 지 얼마 안 된 게 아니에요. 보면.
음.
바로 칠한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누수가 있다면 어, 천장에 얼룩이 있거나 그런 게 티가 어느 정도 납니다. 오케이, 양호하죠. 그죠?
그렇죠.
그럼 이쪽 복도를 한번 가볼게요. 딱 들어가 보면 같은 동일한 타일 재질이고 어, 높이도 이제 높고요.
네.
이렇게 샹들리에가 되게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 왼쪽으로 꺾으면 laundry가 있네요. 물 잘 나오죠? 음, 이상 없죠? 여기는 물이 샜나 봐요.
어, 물이 샜었나 네.
이렇게 고여놨어. 그쵸? 그리고 하나 잡았네요. 그죠?
네.
그런 건 이제 오너랑 협의를 해야 돼요. 고쳐줄 건지.
음.
그리고 이제 뒷마당으로 나가는 곳이고요.
음.
이렇게 두 개짜리 garage로 연결되는 곳입니다. 여기가 이제 bedroom, 아까 얘기했던 첫 번째 bedroom인가 봐요. 일 층에.
그쵸.
네.
일 층에는 두 개 bedroom이 있고요.
네. 네.
그 중에 이제 첫 번째고.
네네.
네.
오케이.
여기 이제 wardrobe.
음.
음.
약간 습한 냄새가 나요.
음. 그죠. 음.
곰팡이 비슷한 냄새 납니다. 봐봐요. 누렇잖아요, 카페트가.
음. 그죠.
바닥이 습한데 카페트를 깔면 이렇게 울렁울렁거려요.
그러니까요.
이건 아무리 에이전트가 아, 문제 없다고 그러고 뭐, 뭐 좋은 소리를 해도 우리 입장에서 그냥 냉철하게 판단해야 됩니다.
음.
썩 좋은 바닥 구조는 아니에요. 욕실도 아우 으리으리해요. 어, 타일로 다 위아래 다 꽉 차게 해놨기 때문에 더블 싱크예요.
이거는, 그쵸.
또 더블 basin이에요. 어, 좋다.
그렇네요. 음.
좋습니다. 네, 좋고 여기는 이제 바닥을 조금 해결을 해야 되고, 바닥만 해결을 하는 게 아니라 항상 습도 체크하고 누수가 없는지, 그쵸?
저 카페만 빼고. <laughs> 그러니까. 네. 네네.
Inspector를 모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음.
자, 이제 올라가 볼게요.
올라가 볼게요.
네.
나무로 되어 있는 계단으로 계단입니다.
나무로 되어 있는 stairs.
네. 아, 이 층은, 네.
뭐 handrail도 나무고. 어떤가요?
이 층 플로어가 다 나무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음, 좋은데요?
아, 좋다. 아, 되게, 되게 좋은데요?
네.
Hardwood floor네요.
네.
하이브리드 아니고.
음.
그쵸? 어, 되게 좋습니다. 느낌도 나무 색깔이랑 저 블라인드 위에, 위쪽에 짜 넣은 색깔이랑 되게 잘 어울리고요.
음.
그래서 여기 이제 kitchen이 딱 나오고요. 네. 좀 오래되어 있지만 그래도 깔끔해 보여요.
그렇죠.
이런 거 이제 미세한 crack 같은 거 있고요. 여기는 이제 테이프로 붙여놨고.
네.
자, 오케이. 이건 이제 저, 전기 스토브네요. 예, 예, 옛날 거죠.
진짜 오래됐는데 이렇게 디자인이 들어가 있네.
인덕션 아니고. 그릇을 엎어놓는 줄 알았어요, 저는.
<laughs> 작동을 안 하나 보네.
스위치가 좀 안 먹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것도
네. 여기에 이렇게 열려져 있는 거구나.
아, 이렇게 뚫려져 있네요.
네.
이런 거 좀 중요해요. 이제 렌트 줘야 되니까.
네. 네네.
여기도 이런 것도 settle 전에 다 확인해야 됩니다. 볼 것만 빨리빨리 볼게요. 오른쪽으로 바로 꺾자마자 bedroom이 나옵니다. 이 층 bedroom. 바닥은 다 그 hardwood floor예요.
아, 위층은 플로어가 마음에 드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안 보이는 게 있죠, 지금? 자, 팬이 없네요. 에어컨하고. 여긴 좀 덥겠어요?
그렇네요. Ipswich가 조금 기온이 더 높잖아요. 그죠?
맞아요. 이상. 여기 이제 마지막 bedroom이죠.
그쵸. 이 층은 세 개의 bedroom이 있어요.
네. 아, 분위기 있네.
네.
근데 에어컨은 없네. 분위기 있고 에어컨 없고 중요하죠, 저한텐.
네.
우리가 사진상으로 보면서 가장 우려했던 부분이죠.
네네.
왜?
뭐,
비가 오는데 뭔가 배수 구멍이 안 보였어요.
그쵸.
지금 없죠, 지금 배수 구멍이.
없네요.
없네요. 아하. 좀 아쉽습니다.
일단 저기, 여기 위에.
이런 부분이. 네. 자, 여기가 이 거실에서 내려온 거예요, 이렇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서 여기 거실이잖아요. 일 층. 여기서 이렇게 내려온 겁니다. Garage인데 여기를 타일로 다 했고 living 공간으로 다 해버렸어요.
음.
Kitchen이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숨겨져 있는 자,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 부분이 그 광고에서 얘기한 건가 봐요. Subject to Council Approval. 이게 합법한지, 준한지.
음, 네네.
그거 우리 council에 전화해서 체크해봐야 돼요, 이거는.
네네.
넘겨짚으면 안 됩니다. 네. 저기 보면은 비둘기가 저기 앉아있고, 비둘기들이 막 한 여러 마리가 앉아 있었어요, 계속.
네. 네.
그리고 여기 비둘기 똥이 있고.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거는 관리하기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음.
정말. 더군다나 여기 이제 오너분이니까 감당을 하실 텐데, 렌트한다 그러면 이거 답 안 나오겠는데요?
그쵸. 렌트 하시는 분들은.
이 집이 안 좋다는 얘기 아닙니다.
네.
누군가에는 이게 굉장히 좋은 요소일 수도 있는데 저희 고객한테는 좀 안 맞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걸 제외하고 모든 조건들은 다 좋습니다.
twenty minutes past. 여러분, 오랜만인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네, Goodna 지역의 매물 어떻게 보셨는지 댓글에 의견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또 눌러주세요.